실패는 끝이 아니다. 실패는 시작이다. 진짜 실패는 넘어진 게 아니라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한다. 실패를 피하고 싶어한다. 실패를 감추고 싶어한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말해주겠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사랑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다. 실패 없이 배운 건 절대 진짜가 아니라는 걸. 성공을 가장 깊이 만든 건 언제나 실패였다는 걸. 그들은 실패 앞에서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걸 흡수했다. 부정하지 않았고 도망가지 않았고 붙잡고 이해하고 그 안에서 자신을 다시 만들었다. 네가 지금 겪고 있는 실패는 네가 약해서 온 게 아니다. 운이 없어서 온 게 아니다. 네가 커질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온 것이다. 성장은 무너짐에서 시작된다. 진짜 훈련은 모든 게 잘 될 때가 아니라 모든 게 무너질 때 시작된다. 자, 묻자. 넌 지금 그 실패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이 길이 아니었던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거지? 그 질문이 틀렸다. 질문을 바꿔야 한다. 이 실패가 나에게 뭘 가르치려 하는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떤 방향을 봐야 하는가? 이 실패가 내 내면에 어떤 성장을 요구하고 있는가? 질문을 바꾸면 생각이 바뀐다. 생각이 바뀌면 해석이 바뀐다. 해석이 바뀌면 에너지가 바뀐다. 실패를 흡수한다는 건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한다는 뜻이다. 그 안에서 방향을 다시 세운다는 뜻이다. 그리고 그 방향을 설정하는 첫 단계는 마인드셋이다. 마인드셋이란 조건을 이기는 정신의 자세다. 감정을 다스리는 기준이고 상황을 통제하는 프레임이다. 실패한 사람의 마인드는 이렇게 말한다. 이게 나를 무너뜨렸다. 하지만 성공자의 마인드는 이렇게 말한다. 이게 나를 훈련시키고 있다. 마인드셋은 현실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선택이다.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누구는 무너지고 누구는 강화된다. 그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해석력이다. 그러니 네 마인드에 선언하라. 이건 나를 죽이려는 게 아니다. 이건 나를 만들어내려는 것이다. 그 선언이 내 뇌를 깨운다. 그 선언이 내 중심을 잡는다. 그 선언이 다시 걷게 만든다. 그리고 그 걸음이 또 하나의 신념을 만든다. 신념은 실패의 잔해 위에서 만들어진다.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설 때 그래도 나는 끝까지 간다는 그 다짐, 그 다짐이 반복될 때 신념은 태어난다. 그 신념은 근거가 없어도 된다.
왜 그렇게까지 믿어? 그 질문에 대답할 필요 없다. 중요한 건 너 자신에게 매일 다시 선언하는 것이다. 나는 괜찮다. 나는 다시 만들 수 있다. 나는 이번 실패도 이겨낼 수 있다. 이 문장들을 매일 입에 올려라. 종이에 써라. 거울에 붙여라. 의식처럼 반복해라. 반복은 신념을 만든다. 그리고 신념은 현실을 바꾼다. 너는 지금까지 수많은 실패를 보았다. 그 실패 속에서 너는 이미 거절을 견디는 근육, 실망을 버티는 심장, 다시 보는 눈을 얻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너는 그걸 실패라 정의했기 때문에 버렸던 것이다. 이제는 새로 정의해야 한다. 실패는 너의 적이 아니다. 실패는 너를 다음 단계로 올려줄 디딤돌이다. 그 디딤돌을 밟고 일어서려면 명확성이 필요하다. 실패를 흡수하고 싶다면 먼저 명확하게 정의할 수 있어야 한다. 지금 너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정확히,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말할 수 있는가? 잘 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그건 방향이 아니다. 그건 추상이다. 추상은 에너지를 흩어지게 만든다. 너의 뇌는 디테일을 먹고 산다. 네가 구체적으로 설정한 목표만이 뇌를 자극하고 마음을 이끌고 행동을 일으킨다. 실패는 명확하지 않은 열정을 무너뜨린다. 열정은 불꽃이다. 하지만 그 불꽃이 어디로 향할지 명확하지 않으면 곧 꺼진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명확한 자기선언이다. 나는 어디로 갈 건가? 나는 뭘 이루고 싶은가? 나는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이걸 써라. 매일 보라. 기록하고 반복하고 각인시켜라. 명확성은 마치 등대와 같다. 바다가 아무리 흔들려도 그 등대가 꺼지지 않으면 방향은 잃지 않는다. 그 방향 속에서 만들어지는 게 비전이다. 비전은 상상이 아니다. 비전은 예상이 아니라 의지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실패조차 비전의 일부로 본다. 지금 넘어졌는가? 좋다. 그건 내 비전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 사람들은 왜 자꾸 포기하는 줄 아나? 비전이 약해서다. 결과가 안 나오면 흔들린다. 욕먹으면 위축된다. 남들과 비교하면 자괴감에 빠진다. 그건 비전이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이다. 비전이 강한 사람은 눈앞의 감정보다 머릿속의 장면을 더 생생하게 본다. 그 장면은 네가 매일 떠올려야 하는 풍경이다. 너의 공간, 너의 삶, 너의 리듬, 너의 사람.
너의 수입, 너의 자유, 그걸 선명하게 정확하게 감정이 느껴질 정도로 그려라. 그 비전이 살아있어야 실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오히려 실패를 필수 절차처럼 받아들일 수 있다. 이게 바로 진짜 강자의 시야다. 그리고 그 시야는 결국 삶의 목적에서 온다. 삶의 목적이 약하면 비전은 공허하다. 목적 없는 성공은 깊이가 없다. 속이 비어있다. 그러니까 쉽게 흔들린다. 목적은 내면에서 온다. 돈이 아니라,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가슴 깊은 울림이다. 이걸 묻자. 넌 왜 이걸 시작했는가? 처음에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남들이 말려도 왜 계속하고 있는가? 지금 이 실패 앞에서 너를 다시 일으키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게 바로 너의 목적이다. 그리고 그 목적은 너만이 말할 수 있다. 누가 대신 말해줄 수 없다. 누가 대신 설정해 줄 수 없다. 진짜 목적은 밤에 잠을 못 들게 만드는 무언가다. 실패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시 해야 해 라고 말하게 만드는 그 정체불명의 집착이다. 목적이 있는 사람은 버티는 이유가 다르다. 견디는 결이 다르다. 다시 시작하는 이유가 깊다. 그리고 그 깊이는 외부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나는 선언으로부터 온다. 나는 내 인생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겠다. 나는 무너져도 내 목적만은 잃지 않는다. 나는 끝까지 이 길을 증명할 것이다. 이 선언이 살아있을 때 실패는 더 이상 위협이 아니다. 실패는 연료다. 실패는 검증이다. 실패는 재정렬이다. 그리고 그 목적이 진짜로 내 몸에 붙기 시작하면은 다음 단계로 들어갈 수 있다. 그게 규율이다. 삶의 목적이 단단해지면 그 위에 규율을 세울 수 있다. 규율 없는 목적은 그저 감동적인 슬로건일 뿐이다. 지금 세상이 원하는 건 감동이 아니라 실행이다. 느낌이 아니라 실천이다. 간절함이 아니라 지속이다. 규율은 감정을 이기는 구조다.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하기 싫을 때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목적에 붙은 사람이다. 규율은 의지가 아니다. 규율은 환경 위에 세운 시스템이다. 기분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 반드시 지켜지는 작은 약속들. 예를 들어보자. 일어나는 시간, 몸을 움직이는 루틴, 계획을 기록하는 습관, 감정 정리를 위한 글쓰기, 하루를 마무리하는 질문 하나. 이 작은 약속들이 쌓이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다. 그건 운명을 바꾸는 기반이 된다. 실패 앞에서도 규율이 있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훈련되어 있기 때문이다. 몸이 기억하고 행동이 자동으로 나온다. 규율이 있으면 결정을 덜 한다. 결정을 덜 하면 의지가 덜 소모된다. 결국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의지력이 아니라 규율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 규율 위에 올려야 할 게 있다. 그게 바로 행동력이다. 실패를 흡수하는 유일한 방법은 움직이는 것이다. 머릿속에서 반복 분석해봐야 변하는 건 없다. 머릿속은 핑계를 만들고 움직임은 결과를 만든다. 사람들은 묻는다. 언제 시작해야 하죠? 지금 이게 맞는 건가요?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요. 그 말은 전부 행동 회피의 언어다. 완벽한 준비는 오지 않는다. 확신은 움직이면서 만들어진다. 지금 5분이라도 하라. 지금 딱 한 줄만 적어라. 지금 1%만 움직여라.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생각을 이기고 패턴을 바꾸고 자신을 다시 쓰게 만든다. 행동 없는 열정은 공허하다. 행동 없는 목적은 미신이다. 행동 없는 계획은 망상이다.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하는 이유는 너의 뇌가 실패라는 이미지를 기회로 재해석하게 만들 수 있는 가장 빠른 수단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행동하라. 말보다 먼저, 감정보다 먼저, 두려움보다 먼저, 지금 당장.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견디게 만드는 한 가지 힘이 있다. 바로 감사다. 감사는 훈련이다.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다. 무너진 상황에서도 그래도를 찾는 능력. 그래도 나는 살아있다. 그래도 여전히 기회는 있다. 그래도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이 그래도가 너의 시야를 바꾼다. 지금 가진 것의 가치를 다시 보게 만든다. 실패 속에서도 가능성을 수확할 수 있게 한다. 감사하는 사람은 상황을 활용할 줄 안다. 비난도 거절도 오해도 자기 발전의 재료로 바꾼다. 왜냐하면 그는 안다. 삶은 무엇이 일어났는가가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움직였는가로 결과가 갈린다는 걸. 그리고 그 해석을 더 정교하게 만드는 마지막 훈련. 그게 바로 유연함이다. 실패는 언제나 예고 없이 온다. 계획은 틀어진다. 사람은 떠난다. 환경은 바뀐다. 그때 버티는 사람은 완벽하게 준비한 사람이 아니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사람이다. 지나치게 딱딱하면 부러진다. 고집은 진실을 가리고 완벽주의는 행동을 늦춘다. 유연함은 실패를 redesign의 기회로 바꾼다. 실패는 시스템을 다시 보게 만든다. 패턴을 조정하게 만든다. 관점을 업데이트하게 만든다. 그게 바로 성장이다. 그게 바로 다음 단계다. 실패했으니까 끝났다가 아니라 실패했으니까 정비하고 다시 간다. 이게 유연한 사람의 대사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선택할 수 있다. 고집할 것인가, 유연하게 나아갈 것인가. 그리고 그 유연함 안에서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다면 그 순간 너는 이미 실패를 흡수하고 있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멈춘다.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웃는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다시 시작한다. 그들을 구분하는 힘이 있다. 그게 바로 회복력이다. 회복력은 근육이다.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근육, 부서졌을 때 다시 조립하는 근육. 모든 게 무너졌다고 느껴지는 순간 괜찮아. 다시 가자고 말할 수 있는 정신의 탄성이다. 실패 앞에서 무너지지 말라는 말은 현실적이지 않다. 누구나 무너진다. 누구나 멈춘다. 누구나 방전된다. 중요한 건 그 상태에서 얼마나 빠르게 회복하느냐다. 얼마나 깊이 고통을 들여다보았고 거기서 뭘 발견했고 다시 뛸 수 있는 연료로 바꿨는가. 회복력은 이렇게 만들어진다. 고통을 회피하지 않는 사람, 실패를 부정하지 않는 사람, 감정을 감추지 않고 그 안에서 진짜 자신을 만나는 사람, 그게 너다. 지금 이걸 듣고 있는 너는 이미 무너졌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다시 일어날 준비를 한 사람이다. 아니, 이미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네가 지금부터 해야 할 건 단 하나다. 배움. 실패를 흡수한다는 건 거기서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그저 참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전략을 다시 짜는 사람. 배움은 실수에서 온다. 진짜 배움은 정답이 아니라 오답에서 출발한다. 그러니까 실패를 기록하라. 실패를 분석하라. 실패에서 질문을 던져라. 그리고 그 질문에서 새로운 방식, 새로운 기준, 새로운 나를 찾아내라. 세상은 똑같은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에게 아무런 기회를 주지 않는다. 하지만 실패에서 새로운 해석을 찾아낸 사람에겐 다시 길을 열어준다. 배움은 겸손에서 시작된다. 나는 아직 부족하다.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실패는 더 이상 굴욕이 아니다. 그건 전환점이다. 그건 네가 진짜로 강해지기 시작한 순간이다. 이제 모든 걸 하나로 모을 시간이다. 이 마인드셋, 이 신념, 이 명확성, 이 비전, 이 목적, 이 규율, 이 행동력, 이 감사, 이 유연함, 이 회복력, 이 배움, 이 모든 게 결국 너 하나를 위해 쌓이고 있던 것이다. 실패는 널 없애려던 게 아니다. 실패는 널 증명하게 만들려던 도구였다. 사람들이 뭐라 해도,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아도, 속도가 남들보다 느려도 지금 이 순간부터 너는 선택할 수 있다. 나는 이걸 끝까지 밀어붙일 거라고.
나는 내 인생을 실패 하나로 정의하지 않을 거라고. 나는 지금부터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눈물이 아니라 근육으로, 변명 대신 결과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줄 거라고. 이건 결심이 아니다. 이건 각인이다. 이건 선언이다. 이건 너 자신에게 쓰는 계약서다. 지금 이 순간 세상에 묻지 마라. 사람들에게 증명하려 하지 마라. 너 자신에게만 증명하라. 너는 이겨낼 수 있다. 너는 다시 만들 수 있다. 너는 끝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여정은 바로 이 실패라는 출발점에서 다시 시작된다. 지금까지는 준비였다. 이제부터가 진짜다. 실패를 흡수한 자만이 진짜로 전진할 수 있다. 실패를 껴안은 자만이 진짜로 날 수 있다. 넘어졌다고 끝난 게 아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지 않겠다고 결정하는 순간 이미 너는 전진 중이다. 그러니까 지금 선언하자. 나는 실패를 흡수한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만 간다. 나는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 이 인생은 내가 증명한다.